음악인들이 활동할 수 있는 범위가 넓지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점들이 좀.
가르치는 부분하고 저희가 밖에 나와서 활동하는 부분이 좀 어떻게 보면 괴리감이 좀 있어서.
정말 많이 힘들기는 한데 많은 음악인들이 그렇듯이 저도 음악에 대한 열정이 있기 때문에.
매년 배출되고 있는 전문 음악인들의 수요가 부족한 현실에서 전문 음악인들이 꿈을 잃지 않고 연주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터전을 마련해주고 있는 착한 사회적 기업이 있습니다. 문화예술의 발전과 사회 서비스 실현을 위해 이천팔 년 설립, 이천십 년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받은 전문예술법인 수원음악진흥원. 국제 수준의 전문 연주가로 구성된 오케스트라뿐만 아니라 각종 앙상블 단원을 보유하고 있으며 법인 창설 이후 지금까지 월 삼 회 이상 다양한 장르의 클래식 공연을 펼치며 클래식 대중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저희 단체의 공연은 관객분들과 호흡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처음부터 시도를 해왔고요. 관객들과 쉽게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공연을 지속적으로 저희가 만들고 있고 콘텐츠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수원음악진흥원의 사업은 크게 세 가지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업은 바로 공연인데요. 상설 공연 브레스타를 중심으로 다양한 문화 공연 기획 및 초청 공연과 공익적 문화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공연이 있는 날, 하우스 콘서트 개념의 상설 공연인 수요 콘서트가 그 주인공. 공연 시간에 맞춰 바쁘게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해외에 비해 약소한 대한민국 클래식의 대중화를 꿈꾸며 연주자들은 많은 공연을 펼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원음악진흥의 공연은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바로 적은 돈이라도 공연료를 지불해야 공연을 볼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대한민국에 널리 퍼져 있는 무료 티켓 당연화를 유료 티켓 당연화로의 문화운동에 앞장서고 있는 거죠. 한 장의 티켓 구입이 예술인들의 소중한 일자리를 만들고 국가예술 발전에 든든한 뿌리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예술인도 직업인으로 인식해주는 성숙한 사회문화 정서가 함께하는 세상을 만듭니다.
수원음악진흥원의 두 번째 사업은 기획 분야인데요. 전국 순회 공연을 중심으로 공공기관, 군부대, 기업 연주회, 초중고교, 방과 후 교육 프로그램과 소외계층 음악 지원 사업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애프터스쿨 오케스트라 교육이 있는 날입니다. 수원음악진흥원 오케스트라 단원이 참여하는 방과 후 교육인데요. 학교 수업이 끝나고 저렴한 교육비로 음악 기초 이론 교육과 오케스트라와 관련된 악기 레슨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함께하는 오케스트라를 통해 협동심은 물론 남을 배려할 줄 아는 양보심을 배움으로써 건전한 우리 사회를 만들어가는 즐거운 놀이로 앞장서 가고 있습니다.
제 꿈 중에 하나가 오케스트라이기도 해서요. 악장이요.
세 번째 사업은 문화예술 교육입니다. 청소년 뮤지컬 합창단과 청소년 오케스트라를 운영하고 매년 전국음악 콩쿠르를 개최, 수상자에게는 오케스트라 협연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영재 발굴 육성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음악이 필요한 곳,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 음악을 위해 노력하는 이들이 모여 전문 음악인 일자리 창출과 공연 대중화에 앞장서는 사회적기업 수원음악진흥원.
문화의 경쟁력이.
국가의 경쟁력이다.
수원음악진흥원이 앞장서겠습니다.
전문예술법인 수원음악진흥원의 후원금은 사회적 배려자를 위한 공익사업에 쓰이고 있습니다.